역대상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는데 이렇게 족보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 격변의 시기입니다. 지금 이들은 이 책을 읽고, 읽고 있는 사람들은 포로 어려운 생활을 하고 귀환한 열두 지파입니다. 이들에게 족보를 언급함으로써 우리는 아브라함의 씨요 구원받은 백성으로 결코 그 씨가 끊이지 않았음을 말해주려는 것입니다. 오늘 팔 장에서는 칠 장에 살짝 언급된 베냐민 지파의 족보를 다시 한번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베냐민은 야곱의 아내 레아와 라헬 중에 사랑하는 아내로 알려져 있는 라헬에게서 낳은 두 번째 아들 베냐민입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에 보면 죽음을 앞둔 야곱이 사랑하는 아들 열두 명을 한 명씩 불러서 축복하는 장면이 나오지요. 거기에 보면 예언도 일부 포함되어 있습니다. 베냐민에게는 야곱이 어떻게 축복했는가? 물어뜯는 일이라. 아침에는 빼앗고 저녁에는 움킨 것을 나누리로다. 아침에는 빼앗은 것을 먹고 저녁에는 움킨 것을 나누리로다. 훗날 이 베냐민 지파 대단히 용맹스럽고 조금 부정적으로 말하면 호전적인 그런 사람들이 될 것이다. 이렇게 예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베냐민이 처음에 태어났을 때 굉장히 난산이었나 봅니다. 라헬이 난산으로 인해 죽음을 앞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이름이 슬픔의 자식이라는 베노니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다가 이후에 야곱이 베노니라는 이름을 오른손의 아들이라고 하는 뜻을 가진 베냐민으로 바꾸어 주었습니다. 아마도 이 아이가 비록 슬픔 가운데 사랑하는 아내를 보낸, 그래서 얻게 된 아들이지만 그런 이름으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오른손의 아들, 하나님의 능하신 오른손으로 붙들고 그의 보호 아래 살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온전히 붙들고 살기를 바라는 아버지 야곱의 간절한 마음이 담겨있는 이름 베냐민입니다. 그런데 이 베냐민의 후손이 사실 좀 여러 가지 일들을 겪습니다. 특별히 멸절될, 멸절될 위기에 봉착하기도 했습니다. 동족에게는 해서는 안 될 크나큰 죄를 저지른 것이지요. 사사기에 보면 사사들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 목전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래서 블레셋이나 주변 이방 민족을 통하여 압제를 받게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울부짖고 그 소리를 들으시고 사사를 보내시고 그래서 그 땅에 몇 년간 평온하였더라. 그리고 또 죄를 짓고 사사를 보내시고 평온하였더라 라고 하는 똑같은 패턴이 이어지는데, 사사기에 이상하게도 에브라임에 살고 있는 한 레위인의 첩을 강간하여 죽이는, 말도 안 되는, 욕보아 죽이는, 있어서는 안 되는 그런 죄를 저지른 사건이 사사기 이십 장, 이십일 장에 등장합니다. 에브라임에 살고 있는 한 레위인의 첩 부인을 베냐민 지파에 속한 기브아 사람들이 욕보아 죽게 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이 이스라엘 온 지파에 알려졌고 분노한 이스라엘 온 지파가 베냐민 지파를 향하여 전쟁 벌입니다. 이 일로 베냐민 지파는 완전히 사라질 위기에 처하기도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사울 왕도 왕으로 부름을 받고 사무엘에게 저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다라고 고백하는 장면도 나오죠. 한순간에 사라져버릴 것 같은 베냐민 지파 이후에, 하지만 에스라 사 장 일 절과 십 장 구 절에 보면 포로기 이후에, 포로에서 이후에 이스라엘 공동체가 유다와 베냐민이라고 불리고 표현될 정도로 비중 있는 지파가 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동족 간에 크나큰 죄를 저지르고 형제들 간에 비극적인 전쟁을 일으키게 만든 베냐민, 그래서 영원히 이스라엘 땅에서 멸망당할 것 같은 그들도 오늘 본문에 보면 수많은 아들, 수많은 자식을 낳고 여전히 그들은 호전적이고 전쟁에 능한 자들, 어찌 보면 이스라엘의 초대 왕 사울이 속한 지파, 영화로운 지파, 그런 베냐민 지파의 족보가 팔 장에 자세히 기술되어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에서 베냐민의 다섯 아들 이름이 등장하고 삼 절과 오 절에 베냐민 장자의 장자인 벨라의 아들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들 중에 아비훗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는 에훗 사사의 아버지입니다. 이어지는 육 장 육 절 칠 절에 에훗의 아들들이 열거되고 있지요. 에훗 하면 우리가 잘 아는 사람입니다. 왼손잡이 사사로 알려진 에훗, 오른손의 아들이라는 이름을 가진 베냐민 지파에서 왼손잡이 사사 에훗이 나왔다라고 하는 것 의미가 있습니다. 그 에훗이라고 하는 왼손잡이 사사는 우리가 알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왼손잡이라고 하는 약점을 들어서 에글론, 모압 왕 에글론을 죽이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다. 우리 모두 약점을 갖고 있는 부족하기 짝이 없는 사람들이지만 하나님이 들었으면 약점 갖고 있는 왼손잡이도 놀랍도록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오른손잡이 아들 베냐민 지파의 왼손잡이 사사 에훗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족보에 이와 같은 베냐민 지파 후손들의 영웅 등장, 이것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바 아브라함의 자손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역사가 끊이지 않고 이어지게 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팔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사하라임이라고 하는 사람의 계열의 후손의 이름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사하라임, 대단히 어려운 이름인데 어디서 비롯된 인물인지에 대한 기록도 잘 찾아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사하라임, 그는 이스라엘 출신인 두 아내 후심과 바아라를 버리고 모압 여인인 호데스를 아내로 맞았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하라임 계열의 계보가 모압 여인 호데스의 아들이 아닌 후심의 아들을 통해 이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찌하여 베냐민 그들을 죄악 가운데 있었던 동족 간의 정말 비극 중에 비극인 형제들끼리 칼을 들이밀고 싸움을 유발하게 했던 그들 베냐민을 그토록 사용하셨는가? 초대 왕 그 가문에서 나오게 하였는가? 여러분, 이것은 어떤 상황이든 간에, 인간의 어떤 모습이든 간에 하나님의 약속처럼 당신의 기업은 반드시 언약 백성인 이스라엘의 후손을 통해 계승되게 하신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언약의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고 찬양하는 언약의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어제와 오늘이 동일하신 하나님. 이 은혜가, 이 은혜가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는 교훈, 저와 여러분 중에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나와 간구하고 기도할 수 있는 자격이나 있느냐? 내 죄악을 바라보면 하나님 앞에 부끄러워서 이 거룩한 성전에 나올 수 있을까? 그럼에도 하나님 부르셔서 이 자리에서 예배하고 기도하게 하시는 은혜로 이해하고 감사해 할 수밖에 없습니다. 추수감사절을 기획하고 준비하면서 매년 추수감사절 그때가 되면 특별히 더 감사를 생각합니다. 감사, 감사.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 우리의 인생, 어찌 감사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결코 어떤 상황이나 사건을 통해서도 변하지 않습니다. 때론 우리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그 역사가 어떤 분야에서는 특별한 자, 뛰어난 자들에 의해서만 움직여왔고 또 움직여야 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사용하시지 않는 한 그 어떤 뛰어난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통해 그려가시는 구속 역사의 한 점에 서 있을 수 없습니다. 베냐민 그들은 싸움에 능하고 호전적인 사람들입니다. 세력도 굉장했습니다. 그러나 한순간에 죄악 가운데 멸절당할 위기에 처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신실하신 하나님 그들을 이끌어 이스라엘의 구원 역사를 끊이지 않고 이어가게 하시고 초대왕 사울까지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뛰어난 사람을 찾아 역사를 만들어 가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속하여 당신의 변치 않는 약속을 믿고 기꺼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겸허히 순종하는 한 사람을 찾으셔서 그를 통해 구속 역사의 한 점을 이루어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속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겸허히 순종하는 한 사람, 그 말씀에 순종하는 한 사람, 그 한 사람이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 하나님의 약속 안에 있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뛰어난 한 사람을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속해서 변치 않는 약속 믿고 순종하는 그 사람 통해서 이루어가신 하나님. 우리는 어떻습니까? 주인의 마음을 믿고 반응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따를 준비가 되어 있는지 곰곰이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본문은 계속해서 이십구 절 사십 절까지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의 사울 계열의 족보를 적고 있습니다. 불순종한 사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긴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가문을 완전히 멸하시지 않고 계속하여 이어갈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셨다는 것, 오늘 족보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족보를 지금 읽고 있는 사람들은 바벨론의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사람들입니다. 다시 이스라엘 공동체를 재건해야 하는 백성들입니다. 이들에게 깨달음이 왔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결코 죄에 대해서는 그냥 두시지 않고 징계하는 분입니다.
사울의 불순종을 간과하여 지나치지 않으시고 징계하셨습니다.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 다시 한번 죄 가운데 빠져 있다가 그 고통스러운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계속할 것인가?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 반드시 심판자이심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 그러나 두 번째로 이들이 깨달을 수 있는 것, 하나님의 징계는 멸망하여 완전히 없어져 버리는 것이 아니라 돌이키고 회복시키기 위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로 인해 포로로 끌려갔다 돌아오긴 했지만, 그래서 여전히 회복에 대해 불안함으로 의기소침해 있는 그들이지만, 그들에게 새로운 소망의 말씀, 소망의 메시지가 필요했습니다. 이대로 그냥 주저앉아 있을 것인가? 우리의 연약함을 돌아볼 때는 과연 죄 안 짓고 영원히 그렇게 살 수 있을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징계는 반드시 있어야 하지만 그 징계가 우리를 없애버리려는 그런 것이 아니라 돌이키고 회복시키기 위한 사랑의 회초리라고 하는 것을 그들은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 죄를 미워하신다는 사실 꼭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불순종한 징계, 그것은 있어야 하지만 우리를 망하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는 사실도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일하심, 언제나 하나님께로 돌이켜 돌아와 회복함을 얻고 참 생명을 취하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족보의 내용들, 이름도 발음하기 어려운 이들의 이름을 한 사람 한 사람 불러가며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하늘 생명책에 강성교회 수많은 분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구는 누구를 낳고 누구는 누구를 낳고 그의 자손들은 예수 잘 믿고 교회 위에서 헌신하고 봉사하고 평일 정오기도에 나와 기도하시는 권사님들의 공통적인 기도의 제목들이 신앙의 명문 가문을 이어가게 하시옵소서. 바라건대 우리 강성교회 온 성도가 이런 모습 저런 모습으로 신앙생활 가운데 있지만 하늘 생명책에 기록될 때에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그렇게 살기 위해 노력한 사람들이었더라 라고 기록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연약한 자 베냐민, 그러나 그들을 통하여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 우리의 죄를 멀리하고, 그러나 그 죄 가운데 하나님이 징계가 있고, 징계는 우리를 벌 주시고 멸하시는 것이 아니라 돌이켜 회복시키게 하시는, 그래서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임을 깨닫는, 그래서 그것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내일 우리가 거룩한 예배를 드릴 때에 오늘 함께 묵상하고 하나님 앞에 다짐했던 이 귀한 은혜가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의 찬송으로 드러나기를 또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눈부신 가을 하늘, 아름다운 계절을 만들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감사 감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부족한 모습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역사는 이어집니다. 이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우리의 마음, 그리고 주신 사명, 이웃을 사랑하고 교회에 놀라운 유익을 끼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 하나님 앞에 올려져 놀랍도록 응답받는 귀한 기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